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Nintendo Switch 투 Edition 플러스 스타리 월드. 이름이 겁나 길다. 이제 좀 마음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어요. 그냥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새로 시작하는 이유는 지난 프롤로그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새로 시작하는데 그러니까 일단 확실히 해둬야 할 건요. 제가 이 디스커버리 직접 플레이하는 건 이 회차예요. 그 직접 플레이 한번 해봤고, 직접 한번 플레이했던 게 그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플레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었죠. 그게 아직 남아있는데요. 그 일 회차 당시에도 디스커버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부분은 알고 있던 상태였어요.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요. 이걸 설명하려면 그러니까 녹두로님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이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첫 발매일이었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당시에 제가 녹두로님 방송을 자주 챙겨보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녹두로님 방송 챙겨보다 보니까 그게 어쩌다 보니까 이 디스커버리 녹두로님 그때 플레이하시는 것까지 보게 돼버린 거거든요. 너무 많이 봐버렸지, 본다는 게. 그냥 정신 차려보니 그렇게 다 본 상태였어요. 이 본 걸 뭐 지울 수도 없잖아요. 그렇게 됐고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은 이 회차 같은 삼 회차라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인데요. 인터넷 접속 이용 하시겠습니까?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 일단 이용하고요. 중요한 건 아니겠지. 중요한 건 아닐 거예요. 이거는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그거 안 해도 쓸 수 있는 거겠지? 그리고 난이도 선택이 있죠. 와일드 모드하고 봄바람 모드. 그래도 커비 정도면 좀 덜한 편이긴 한데 이게 더 어려운 거라면 더 많은 보상을 주는 시스템을 도입한 경우가 많잖아요, 게임이. 근데 전 그게 맞나 싶어요. 그냥 난이도만 다르고 보상은 똑같이 줘야 하는 거 아닌가? 쉽게 한다고 보상을 더 적게 주고 그런 게 맞나 싶어요. 별로 그렇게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보상을 많이 주면 실력이 없는 사람도 보상을 좀 더 많이 먹기 위해서 높은 난이도를 도전하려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그 게임에 병 느끼고 정 떨어지고 접고 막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게임을 그 본인 실력에 맞게 즐길 수 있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뭔가 부담을 줘버리면 그게 옳은 걸까요? 일단 봄바람 모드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알긴 아는데요. 지금 녹화 중에는 보여준 바가 없으니까, 그 보인 바가 없으니까 봄바람 모드가 어떤 느낌인지 봄바람 모드를 할 거고요. 나중에 바꿀 수 있다, 도중에 바꿀 수 있, 있으니까 도중에 바꿀 거예요. 봄바람 모드가 어떤 느낌인지 좀 보고. 그것이 시작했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거 자체도 바뀐 건 있지. 이 디스커버리 이 본편도 바뀐 건 있어요. Nintendo Switch 투 Edition이라고 붙었잖아요. 성능이 올랐지. 그래픽이 좀 달라졌죠. 분명히 그럴 거예요. 그 이천이십이 년 당시에 올라온 그 커비랑 좀 다른 게 있을 거야.
나도 바뀌었고 이거 본편도 좀 바뀐 거지. 그러니까 다시 할 가치는 어느 정도 있다고 할 수 있죠. 내가 딱히 뭐 이전 컷신을 제대로 보질 않아서 잘 기억은 안 난다만 보통 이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맞나? 컷신도 바뀐 게 맞나 좀? 컷신도 좀 그, 그 뭐시기를 했나? 새로 리렌, re-rendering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거 맞나? 그런 단어가? 좀 더 애들이 그래픽이 섬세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커비가 지금 상황은 팝스타에서 놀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 균열이 생겨가지고 거기에 빨려 들어갔다. 그 스토리 맞죠? 왕간단하죠, 왕간단. 제가 왕간단하게 요약을 해버렸습니다. 갑자기 그 이세계로 빨려 들어간다 뭐 그거죠. 이세계? 이세계인가? 이세계겠죠? 로딩, 로딩도 빨라졌을까? 로딩도 뭔가 빠른 것 같은데 느낌이. 원래 스위치 로딩, 아 그 다른 버튼 자꾸 누르지 마, 자꾸 버릇처럼 자꾸 다른 버튼 누르는데 저 오른쪽 아래 넘기기가 떠가지고 이게 컷신이 보기 안 좋아지잖아. 아무튼 이 세계로 딸려왔는데 그 반다나 와들디도 같이 딸려왔는데 반다나 와들디는 없어졌고 커비 혼자 있네요. 그렇죠. 해변에 떠밀려 와서 여기서 시작. 일단 봄바람 모드 하면 가장 큰 특징이 저 왼쪽 위에 저 커비 피통 있잖아요. 사라졌네. 커비 피통이 사라졌어. 방금 살짝 보였는데 커비 피통이 두 배로 늘어날 거예요. 최대 피통이. 그만큼 맷집이 두 배로 늘어나는 거지, 커비 맷집이. 이 디스커버리가 그렇게 쉬운 게임은 아닐 텐데. 저는 뭐 숙련이 돼 있어서 그런 거지만 게임이 게임 게임 짬밥이 워낙 길어서 많아, 많아서. 여기 근데 원래 물에 들어가졌던가. 커비가 뭔가 되게 쨍해진 것 같은데 이게 근데 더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픽이 너무 좀 부담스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전 그래픽이 적당했던 것 같은데 커비 이거 뭔가 너무 쨍해진 것 같아요. 커비 이게 젖음 표시도, 이 젖음 묘사도 원래 없지 않았나? 뭔가 물에 들어가면 커비가 젖는데요. <laughs> 그리고 걔, 걔 잡아먹자. 어디 갔어? 잡아먹을라 했더니만요. 그래요. 활기차게 시작을 해봐야겠죠. 게임 첫 시작이니까. 이 게임이 비록 더럽게 비싸더라도 말입니다. 점프. 그래, 내가 그냥 점프하면서 다녀버려가지고 그냥 저거 말해주기도 전에 내가 이미 점프를 하고 있었네. 점프하는 중에 제가 떴어요, 튜토리얼. 그리고 뭐 튜토리얼이죠. 튜토리얼 단계 겸사겸사. 그럼 좀 일반적으로 다녀볼까? 일반적으로 이게 일반적인 건가? 겁내 네, 이를 돌을 막 찰 수가 있고요. 꽃, 음, 이거 빨아들이고. 그래요. 아주 기본 기초죠. 커비의 기초. 기초 튜토리얼. 이런 게임이었죠. 저기 멍멍인지 여운지 뭔지가 뭔가 개과처럼 보이는 머시기가 있네요. 저게 적일까요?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저게 과연 적일까? 덤비는데요? 아플까? 아프네? 아프네. 이놈이 건방지게 박치기 해버렸죠. 너무 연약한데 저 단계 적이라니. 너무 연약하지 않습니까? 음.
뭔가 좀 음, 배경이 참 희한하죠. 뭔가 되게 숲속인 것 같은데 이런 뭔가 쓰레기도 있고 인간, 인간이 만들어 놓은 쓰레기, 그리고 저기 가로등도 있고 되게 뭔가 자연 같으면서도 자연 같지 않은 아예 그냥 빌딩이 나와버리고 음, 그러면서 음악 on. 그래요. 스위치 투 에디션으로 그래픽이 뭐 달라진 디스커버리입니다. 체크포인트라네요. 여기가 체크포인트가 체크포인트가 그래 눈에 보이는 방식이 아니고 자동 체크포인트 개념인 건가 이거는? 그래도 좀 체크포인트가 눈에 보이는 게 좀 더 직관적인 것 같은데 말이야. 그 마리오 쓰리디 월드 같이 말입니다. 그래 지금 내가 또 말을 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얘를 집어삼켜버렸는데 소드가 됐죠. Sword, sword, sword. 커비에서는 소드라고 하지만 이 디스커버리는 여전히 그 조작법은 안 알려주지. 이거 아우 그 카피 능력 조작법을 안 알려주지. 이거 얘 다시 리젠된 거 내가 카피 능력을 뱉어서 리젠된 건가? 커비가 노멀이면 얘 다시 리젠되는 건가? 아니면 그냥 원래 그런가? 얘 뱉으면 리젠되는 것 같은데 느낌상 아닐 수도 있고요. 보자. 음, 커비가 노멀이면 얘가 생기네요. 그쵸? 조건은 그거 같아요. 소드 지금 자동 삼키기인데 이 카피 능력 있는 적을 먹으면 자동 삼키기가 돼 있거든요. 이거 끄고 싶다. 이거 끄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자동 삼키기가 on돼 있으면은 삼키기 키가 따로 배정이 없는데 off하면 삼키기 키가 저 운클리어 가드에 배정이 되네요. 그쵸? 난이도 설정은 여기서 바꿀 수 있네. 어, 이 게임 중에도 바꾸, 바로 바꿀 수 있는 거야? 그게 돼? 아, 잠깐 뭐? 아, 다시 시작. 그리고 다시 시작이 되는구나. 그래, 도중은 안 되겠지. 여기서 다시 시작하면 그 해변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아니면 체크포인트부터 다시 시작인가? 한번 확인해볼까요? 궁금한데? 궁금하면 확인해봐야지. 현재 스테이지의 첫 부분은 아우 씨. <laughs> 나이스. 여기부터 다시 시작이라니. 제가 스킵의 시간을 좀 가질까? 아니면 그냥 이렇게 된 김에 좀 예, 걸어다니면서 얘기나 할까요? 이 경관도 좋은데 말이야. 무슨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얘기할 건 생각도 하는데 지금 얘기하는 게 적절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얘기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 튜토리얼도 다 다시 시키네? 잘했다. 제가 뭐 이 정도는 말할 수 있지 않나. 제가 이거 일 편을 하기 위해서 좀 그 뭐냐 그래 마음 정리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그 세 개의 동영상을 만들었는데 말이죠. 이게 나오기 위해서 세 개의 동영상을 거쳤거든요. 그 중에서 하나는 이미 그 올라왔고 그 프롤로그죠. 이 원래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많이 흩날렸던가?
모르겠어요. 뭐 잘 기억은 상세한 건 그렇게 상세한 건 기억이 안 나. 기억을 딱히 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기억을 안 해야 이걸 좀 더 신선하게 즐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 기억해서 지금 좋을 게 있어요? 지금 자동 삼키기 꺼서 이렇게 카피 능력 있는 적도 머금고 다닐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 음, 내가 이렇게 수동 삼키기, 수동 삼키기가 근본이야. 자꾸 자동으로 삼키면 이게 느낌이 없거든요. 그렇게 다 자동으로 해주면은 게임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안 그래요? 다 조작을 할 수가 있어야 느낌이 있는 거 아닌가 말이야. 아무튼 그렇게 그래 칼을 쓰면 이렇게 풀을 자를 수 있을지 생각해보니까 뒤로 돌아가서 칼을 자르면 뭔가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가 있었는데 말이죠. 이렇게 자를 수 있는 풀이 많잖아요. 자, 제가 아무튼 마음 정리를 위해서 그렇게 세 개의 동영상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이 풀은 못 자르네 근데 음? 그 뭐였지? 그래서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한 가지, 그러니까 두 가지는, 그러니까 한 가지는 이미 그 프롤로그고 나, 나른, 나, 다른 한 가지는 이 일 편이 업로드 되는 시점에서는 이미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채널엔 안 올라올 거예요. 다른 채널에 올라와 있지. 제가 새 채널 팠거든요. 이름은 일어나의 생존 본능인데요. 제 채널에 그 링크 걸려 있습니다. 거기에 올라올 거고요. 그건 아무래도 좀 동영상으로만 보라고 의도된 콘텐츠가 아니라서 좀 격리를 시켜놨어요. 동영상 지속 시간을 떨구는 주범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편집에 많은 시간을 쏟은 것도 아니고요. 좀 많은 걸 전달을 하기 위해서 좀 포기를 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소개하고 있는 게 맞나 싶어요. 근데 연관은 되어 있지 일단 적어도 커비랑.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일 편을 올린 뒤에 올릴 거예요. 그거는 편집을 좀 해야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제 목소리도 포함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에 올라올 예정이고요. 이 여기 채널에요. 이 영상 올라온 채널에 올라올 예정입니다. 그래 뒤로 돌아가면 음악 꺼지고 여기로 나올, 나올 때부터 다시 음악이 켜지지. 뒤에 풀은 다 잘랐고 별로 영향가는 없지만 말입니다. 굳이 돌아올 필요도 없지만 말입니다. 그냥 내가 얘기를 하고 싶어서 돌아온 것 같지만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확실히 배경이 참 특이하긴 한데 인간이 만들어 놓은 뭐 문명 속에서 문명이 방치되면 방치된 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죠. 풀떼기가 나있고 건물이 건물숲이죠. 건물숲, 콘크리트 숲. 그래 이 디스커버리는 커비 나는 높이 제한이 있죠. 근데 이게 나는 높이 제한이 좀 특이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음, 여기서는 여기까지 날 수 있는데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날면 저기까지 날 수 있는데 여기서 시작해서 날면 이게 최대 높이고 밟는 땅에 따라서 최대 높이가 높아지는데 이렇게 봄바람 모드라 해도 이 나는 나는 양 제한은 있네. 좀 A를 꾹 누르고 있으면 커비가 이렇게 나는데 A를 연타하면 좀 웃기게 날죠. 모션이 웃겨지는데 이렇게 하면 떠오르는, 떠오르는 속도도 높아지는가 이렇게 연타를 하면 그냥 꾹 누르고 있는 것보다.
어디 봅시다. 속도는 똑같나? 더 빠른 것 같아요? 그 모션이 빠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착시현상인가? 실제로 더 빨라지는 거야? 연타하는 게 의미가 있는 건가? 연타하는 게 의미가 있는 걸까요? 연타하는 게 더 빠름? 잘, 잘 구분이 안 가거든요. 연타를 하는 게 의미가 있나? 모르겠어요. 아유, 헷갈린다. 이런 헷갈리는 게 참 싫단 말이지. 왜 되냐고. 왜 연타가 되는데? 능력 버리기 Y, 능력 버리기 Y, 그래 Y인데요. Y는 이렇게 꾹 눌러야 좀 delay가 있죠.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누르면, 아, 마이너스? 어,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플러스는 일시정지 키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이렇게 delay 없이 능력 뺏는 게 되죠. 이게 더 고급 컨트롤 아닌가? 이걸 알려줘야 하는 거 아닌가? 왜 Y를 시키냐고. 여기, 여기 설명 없잖아요. 마이너스 키에 대한 설명. 모든 컨트롤러에 마이너스 키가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런가? 마이너스 키에 대한 설명이 이, 인게임 내에는 없는데 마이너스 키도 지금 이게 있거든요. 할당이. 마이너스 키하고 플러스 키가 없을 수가 있나? 플러스 키가 없으면 일시정지는 뭘로 하는데? 안 그래요? 그리고 얘는 그래, 새로운 카피 능력 밤. 니가 포피 주니어였던가 이름이 맞나? 포피 브라더스 주니어인가? 그리고 저놈은 저 버섯 대가리 저놈은 이름이 뭐였더라? 카, 어 캐피, 캐피지, 캐피. 그렇죠. 이 쟤들이 다 근본적인데요. 커비 단골죠. 얘들도 다같이 빨려 들어온 것 같네요. 팝, 팝스타에 사는 원주 생물들인데 쟤들이. 얘도 그렇고요. 저, 저 파리는 이름이 뭐였더라? 저 파리는 이름이 별거 없었던 것 같아. 그냥 플라이였던가 뭔지. <laughs> 저, 저놈 이름은 뭔가 외우고 싶은 이름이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음. 저놈 이름 그냥 파리 아님? 아하하. 쟨 카부고. 저 파리놈은 왜 내가 이름을 모르겠지? 한번 알아와, 알아와야 하지 않을까요? 건물. 커비어로 써져 있는데요. 저거는 실제로 쓰인 언어가 아니에요. 또 컷신. 뭔가 커비 걸어다니는 게 묘하게 부드러워 보이지가 않는데 이거 제대로 성능이 업그레이드 된 거 맞나? 그놈들 등장, 그놈, 그놈의 등장? 그놈, 그놈이 동, 어, 세 명, 세 마리네요. 나를 명백히 적대하는 걸로 보이는. 근데 저 팝스타 원주 생물들은 왜 커비를 적대하는 걸까요? 쟤들도 커비 공격하던데 말이야. 그 칼 든 놈도 그렇고 걔는 걔는 소드 나이트였던가. 좀 커비 정식 뭐냐 그걸로는. 근데 그래, 내가 상황에 지금 집중을 안 하고 있는데 말이에요. 지금 커비가 자동차를 머금었잖아. 이런 놀라운 장면을 앞에 두고 왜 딴소리를 하고 있어? 미친 거 아닐까요? 커비가 자동차를 머금었는데. 자동차를 머금었다고. 카피 능력 유지되고 여전히 밤 상태이긴 하죠. 이 밤 모자 쓰고 있고요. 카피 능력이 중첩이 되는 뭔가 다른 변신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 변신 중에 카피 능력을 쓰고 있는 건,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그쵸? 변신을 지금 풀 수가 있다. 이것도 마이너스 키로 풀 수 있어요. 뭐. 그러니까 지금 봄바람 모드에도 별 상관없죠. 어차피 그, 그 와일드 해도 어차피 안 죽어요. 지금 쉬워서. 지금 봄바람을 좀 하면 어때?
그렇다고 뭐, 음, 커비 피통, 커비 피통 같은 거 외에는 큰 차이 없지 않나, 난이도? 뭐 적의 배치가 달라진다거나 그런 건 없지 않든가. 막 이렇게 쳐낼 수 있는 물건이 있고 쳐낼 수 없는 물건이 있는데 고정된 오브젝트와 고정되지 않은 오브젝트 다 부수고 다닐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아닌가? 그럼 너무 내가 그런 게 뭔가 동키콩 반환자스러운 건가? 내가 동키콩 반환자를 보진 않았는데 뭔가 대충 듣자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 죄다 부술 수 있는 거? 근데 그렇게 되면 뭔가 그것도 너무 나간 것 같기도 하고요. 너무 그런 게임이 너무 구성하기 힘들어지는 것 같은데 다 부술 수 있으면. 부술 수 없는 게 있어야 게임이 구성이 되죠, 안 그래요? 게임은 규칙이 있어야 게임인 거거든요. 음, 보자. 그래, 여기가 부술 수 있었지. 여기가 금강벽이죠. 그래서 부술 수 있습니다. 금가, 금가 있기 때문에 부술 수 있어요. 뭔가 대놓고 금이 가 있다? 좀 애매하게 금이 가 있으면 안 부서질 텐데 대놓고 금이 가 있으면 부서져요. 그렇죠? 그래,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저 위로도 갈 수 있고 위로 가면 더 큰 보상 그런 느낌이지. 이 B가 부스터인데 B가 가속 다시 그 이 조작 설명 안 띄워주네. 아까 처음에만 띄워주고 거기만 B를 꾹 누르고 있어야 계속 가속이 되고 B를 떼면 가속이 풀려요. A가 점프고 이 상태에서. 그래, 그러니까 B를 계속 꾹 누르고 다녀야지 가속을 하려면. 이게 너무 컨트롤이 어렵다 싶으면 그냥 가속 풀면 되고요. 이런 커브가 좀 더 쉬워지겠지. 미세, 미세 조작이, 정밀 조작이 쉬워지고 가속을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커브가. 이 커, 이 가속, 가속 조작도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라고 보는데 이 정도도 상당히 커브 잘 되거든요. 이게 뭔가 폭주하는 것 같이 보여도 폭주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 치고는 되게 커브가 잘 돼. 저렇게 큰 다리를 힘이 엄청나군요. 그쵸? 힘이 정말 대단해. 이게 음, 메인 테마죠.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고유 메인 음악. 대충 커비 디스커버리를 상징하는 멜로디라 하면 여기에 다 들어있다고 보면 되는 거 아닌가. 대충 이거랑 비슷한 느낌 나면 그래, 로고도 바뀌었죠. 닌텐도 투 스위치, 닌텐도 투가 아니고 Nintendo Switch 투 Edition. 이 음악, 이 음악 안에 있는 멜로디를 어, 이, 이 음악 안에 있는 멜로디에 쓰는 음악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음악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이 디스커버리 안에 그렇게 멜로디가 뭔가 통일성이 있어야 그게 느낌이 있는 거거든요. 그 게임적 통일성이라 해야 음악이 단순히 좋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뭔가 그 분위기가 있어야 해요. 분위기가. 닌텐도가 그런 건 제법 잘하는데 말이죠.
저 갈매기? 갈매기. 갈매기인가 저게? 갈매기처럼 생긴 건가 저게? 그래요, 참 평화롭죠? 커비는 평화로워야지, 그쵸? 할 레버레토리 잉크 닌텐도. 저 할 레버레토리가 닌텐도 닌텐도랑 정확히 뭔 관계지? 음. 그래요. 근데 이제 평화가 좀 끝날 것 같네요. 뭔가 상황이 안 좋죠? 상황이 안 좋은데? 와들디들이 잡혀가고 있잖아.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어, 커비의 커비의 훌륭한 식량인 저 와들디들이 누군가 잡아가고 있어요. 커비가 먹어야 할 것을 말이에요. 커비 식량을 훔쳐가고 있잖아, 누가. 이게 말이 됩니까? 커비는 이걸 참을 수가 없거든요. 자기 먹을 걸 남이 막 훔쳐가는 걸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놈들 죽여야 합니다. 그쵸? 어, 근데 왜 이렇게 프레임이 떨어지는 거지? 컷신이 이상하다? 이 프레임에 신경을 써야 하는 거 아니야? 뭔가 그래픽, 괜히 그래픽을 올려가지고 프레임 떨어지는 건 여전한 거 아니야? 눈이 불편한데요? 흠. 내가 뭐 설정을 잘못해서 그런가? 설정도 이럴 것도 없잖아. 그래픽을 올려야 할 게 아니고 프레임을 좀 잡지 그래? 스위치 투로 못 잡을 프레임이 아닐 텐데 말이야. 이 털묘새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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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밀해졌나? 음. 난 그 프레임 떨어지는 걸 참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픽이 뭐 좋고 나쁘고 그딴 건 안 따지고요. 그래픽이 정, 그, 음, 세밀하다는 것도 말이야. 아무리 세밀해봤자 말이야. 그게 현실만 하냐? 그러니까 정확히는 뭐라고 하냐? 지금 제가 있는 이 지구 있잖아요. 지구 세상. 지구 세상만 하냐고. 아무튼 그래픽이 아무리 정밀해봤자 말이야. 이 자꾸 그 그래픽의 정밀성만 따지는 그게 자꾸 있는데요. 저는 그건 뭔가 아니라고 보거든요. 다 쓸어버려야 돼요. 이 으르르 피라고 했지 얘들 이름이. 제가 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놈들 이름까지요. 으르르 피들아. 이 단순히 그래픽 말고도 중요한 게 저 프레임 잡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역동성이 중요하죠. 생동감, 움직임의 생동감. 단순 그래픽만 봐야 할 게 아니라요. 그것도 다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잡히는 선에서 그래픽을 봐야 하는데 지금 좀 프레임을 무시하고 그래픽을 쓴 것 같아서 그게 좀 불쾌하거든요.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하지만 그 아이들, 와들디들은 납치되고 말았지. 마을에 습격당할 때마다 다 같이 힘을 합쳐 싸웠지만 결국엔 나 혼자 남고 말았어. 더 늦기 전에 구하러 가야 해. 그렇지.
이놈과의 첫 만남이죠. 커비와 이놈과의 첫 만남 시점인데 뭐 날 도와주겠다고 정말 고마워. 너는 커비라고 하는구나. 이놈 목소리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놈 성우가 있긴 한데 그걸 기반으로 좀 해야 하는 게 아닐까. 지금 그 집중해서 들어보면 이놈 목소리가 좀 들리잖아요? 난 에피린이야. 앞으로 잘 붙... 근데 이놈 목소리를 못 내겠다. <laughs> 저 목소리 비슷한 느낌을 못 내겠어. 저게 도대체 뭔 느낌이지? 내 목소리는 못 내겠는데요? <laughs> 음, 음악은 되게 활기찬데 배경은 전혀 그렇지 못한 것 같군. 안녕 커비. 반다나 와들디. 그래, 이놈은 말을 할 수가 있지. 언제든 둘이서 이제 <clears throat> 아이고 목이 쉬네? 언제든 둘이서 플레이가 가능. 그래요, 드디어 합류했네요. 이놈 어디 있다가 여기서 이제 오냐? 이제부터 이 인 플레이 가능이고요. 이렇게 뜨면 그러니까 할 말이 있다는 건데 무슨 할 말? 이 인 플레이. 그래요. 그게 중요한 말이니? 한번 봤는데 왜 자꾸 저렇게 뜨지 근데? 뭐 또 할 말이 있어? 응. 왜 찾았는데 핑크색 자동차 눈에 띈다. 아무나 될까 나였고 자동차를 먹을까 그래. 그래 뭔가 그래 지금 지금 아니면 들을 수 없는 말을 하는 것 같긴 한데 음. 지금에서만 들을 수 있는 말을 하는 것 같은데요. 보길 잘했죠? 럭키구만. 월드맵으로 new. 그리고 이제 오픈이 끝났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이긴 한데 네이첼 초원. 이 디스커버리 월드맵들이 참 음악이 좋지. 되게 이 되게 음 되게 좋잖아요. 뭔가 고요하고 듣기 좋지. 많이 들어도 그렇게 질리는 느낌도 아니고. 붙잡힌 와들디들을 구출하러 가자. 제가 저 웨이들디를 와들디라고 일부러 부르고 있는 건데요. 웨이들은 뭔가 이상한 것 같거든요. 그 되게 별로야. 와두루디들인데 말이죠. 왜 와두루디가 와이 웨이들이 됐을까요? 한국만 그렇게 부르지 않나. 내가 알기론 그런데요. 영어로도 와들이거든요. 영어로 그 영어로 써진 와들을 그걸 잘못 읽어가지고 웨이들이 된 것 같은데요. 그걸 잘 그, 그 쓰는 걸 잘못해가지고 그 한국 닌텐도가요 그렇게 해버렸는데 그게 붙여졌거든요. 그렇게 된 게요. 웨이들 디가 제가 알기론 그렇거든요. 그 웨이들 디만큼은 참 이상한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의식해가지고 그냥 와들 디라고 불러버리는데 웨이들 디 되게 이상하잖아요. 길이도 너무 길고 이름이. 그래서 난 그냥 와들 디라고 부릅니다. 웨이들 두도 마찬가지로 그냥 와들 두라고 해요. 난 그냥 그렇게 부르고 싶은데 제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를 건데요.
그래요. 그 스타리 월드는 역시 이 시점에서는 안 뜨죠. 그리고 스타리 월드가 원래 여기 떴었는데 말이야. 이걸 엔딩을 봐야 스타리 월드가 뜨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스타리 월드가 말이에요. 꼭 그렇게 했어야 했나? 그냥 마리오의 그 퓨리 월드처럼 그냥 아예 다른 게임 모드로 그 타이틀에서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면 안 되나? 그냥 이 파일을 그냥 이, 이 게임 하나의 볼륨을 확장하는 식으로 하는 게 맞나 싶어요. 그냥 이 일반 이 기존 이 본편만 봐도 분량이 결코 분량은 충분한데 딱 적당한데 그게 거기에 더 추가를 해버리면 너무 과한 것 같거든요. 아니 그냥 퓨리 월드처럼 그렇게 분리를 시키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근데 전 그런 거 생각했는데 아니 그냥 확장팩으로 나와버리네. 콘텐츠를 그냥 아예 수를 늘려버렸거든요. 그건 좀 너무 뇌절스럽지 않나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 이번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요. 오프닝 다 끝냈죠. 마무리를 할 건데 마무리하는 김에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 다 할까? 그러니까 이 커비 디스커버리가 말이에요. 지금 이거 스타리 월드 플러스 스타리 월드 스위치 투 에디션 이거 이거 합, 합쳐가지고 이거 가격이 팔만 사천팔백 원이에요. 이 게임 가격이 팔만 사천팔백 원이야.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원래 Nintendo Switch 일 게임의 풀 프라이스 가격이 육만 사천팔백 원이었어요. 거기서 이 디엘씨 가격 이만 원 추가해서 팔만 사천팔백 원이 된 건데요. 이 단순히 이게 끝이 아니지. 이거 Nintendo Switch 투로만 할 수 있잖아요. 독점작이잖아요. 다른 기기로 못 하잖아요. Nintendo Switch 투 가격이 육십사만 팔천 원인데요. 그렇게, 그렇게 되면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 가격이 칠십삼만 이천팔백 원이 되는 거예요. 이 게임 하려면 칠십삼만 이천팔백 원 내야 해요, 최소. 삐, 정말 삐스럽지 않습니까? 삐스럽지 않냐고. 내가 그것 때문에 참 그래요. 마음을 참 다잡지를 못했죠. 그 사실 때문에요. 그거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좀 다른 영상에서 다룰 건데 여기서 다룬다기보다는 하도 그 복잡한 개념이라서 말이죠. 복잡하다기보다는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개념이라고 하는 게 맞나. 궁금하면 보세요. 제가 다 올려놨으니까요. 게다가 거기서 그치지도 않지. 그 온라인 그 온라인 핵심 기능, 게임에서 온라인 핵심 기능 사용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만 구천구백 원은 내야 하거든요. 게다가 이거 월정액이요. 십이 개월에 만 구천구백 원이요. 주기적으로 계속 내야 한다고 온라인 쓰려면은 이 스위치에서 이미 그 인터넷 비용은 또 따로 그 통신사에 내고 있는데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통신사 그 통신사 인터넷을 이 스위치에서 제대로 쓰려면 또, 또 닌텐도에까지 돈을 갖다 바쳐야 하는데 월정액으로. 거기도 월정액인데 그 통신사도 따이 이 참 회의감 드는 삶 아닙니까 이거. 제가 그 점 때문에 감정적으로 많이 힘들어했죠. 그랬었어요. 아무튼 이게 처음으로 해보는 닌텐도 스위치 투에서만 구동할 수 있는 게임인데요. 그렇게 되는데 이게 첫 Nintendo Switch 투 게임이라 할 수 있겠죠. 마리오 카트 월드도 있긴 했는데 그거는 그건 그러니까 아직 좀 준비가 안 돼서요. 그것도 그것도 좀 그래가지고 어. 제 마음에 그렇게 들지 않는 게임이라서 말이죠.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건.
그 반환자 그것도 별로 하고 싶은 기분은 안 들었고, 일단 그 진입장벽이 너무 높잖아요. 접근성이 너무 떨어지잖아. 그 망할 그 가격이 말이야, 게임 가격이. Nintendo Switch 투 게임이 죄다 그렇지 않나. Nintendo Switch 투 게임 풀 프라이스가 십만 원에 달하는 가격이라서 말이죠, 죄다. 반환자도 마찬가지지. 그만한 가격을 내고 할만한 가치가 있냐 하면은 글쎄다 싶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합시다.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녹화 일 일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